공부하러 오신 게 좋다면서요, 선생님이. 그죠?
그냥 운동 삼아서
응? 응, 어.
뭐 전부 기억이 안 나서 뭐 뭔지 너무 몰라.
아니, 기본 실력이 있어서 선생님이 질문하신 거 가만 들어보면은, 아이고, 아는 게 많으세요. <laughs> 저기 뭔가 기본 실력이 있으세요, 일단.
자, 삼 번
네.
백칠십팔 쪽 문 물었습니다. 독처 일실이어나 혹행 암중에 다유 경구는 하야오. 독처 일실, 홀로 방 안에 있거나 혹 행 암중, 어두운 어둠 속을 가는데 그때 다유 경구, 깜짝깜짝 놀람, 두려움 이런 것이 있는 것은 어째서입니까? 그렇죠. 혼자 방 안에 있을 때 무시무시 어두운 길거리를 간다. 그럴 수 있죠. 그랬더니 왈, 누구의 말씀일까요?
이천?
이천 선생입니다. 지시 총리불명이니 에요. 밑줄 치세요. 총리불명이니. 촉자가 밝힐 촉자입니다. 리를 밝히는 것이 밝지 못해. 밝지 못해서 그렇다. 그러니까 총리, 리를 밝히는 게 바로 격물치지, 성의정심 이런 게 다 총리에 해당됩니다. 대표적인 게 격물치지. 격물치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리가 주변에 점점점 밝아져 있어요. 근데 이걸 열심히 안 하면 어떻게 돼요? 밝지 않아요. 어두워. 뭐가 뭔지 분간이 잘 안 돼. 이런.
양능 총리면, 만약 능히 리를 밝히면, 이치를 밝히면, 즉 지소구자 망이니, 그 두려워하는 것들이 망, 망령되다는 것을, 헛된 것이라는 것을 알아. 그러니 하구언 일이요. 무슨 두려움이 있겠는가? 귀신. 응? 귀신이 나타났다. 근데 이 총리라는 거, 아까 총리에 해당되는 게 격물치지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세상에 이치를 자꾸만 공부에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허무맹랑한 귀신 이런 게 없어요. 그 정당한 이치 속에. 그 없는 건데 자꾸만 있다고 우리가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 얘기 하시는 겁니다. 유인숙 지찬아. 어떤 사람은 이걸 알아. 귀신은 없어. 없다는 걸 알아. 연이나 불면 유구심자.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는 거는 면할 수가 없어. 공동묘지 밤에 지나가면 무서워. 귀신이 없다는 거 알면서도 무서워. 이거는 왜 그러냐? 지시 기불충이라. 기가 충만해 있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경우는 수시 함양이니 반드시 함양해야 된다. 기를. 구죽 오랫동안 기를 함양하게 되면 기충하야 기가 충만해져서 자연 물동불득이라. 자연스럽게 외부의 사물들이 동, 내 마음을 동요시키지 못한다. 불득. 요 물동불득을 그렇게 해석해야 돼요. 외부의 사물들이 내 마음을 동요시키지 못한다. 부득. 연이나 유구심은 그러나 두려운 마음이 있는 것은 역시 경부족이니라. 근본적인 원인이 경이 부족한 하면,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지금 귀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두려운 마음, 구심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요 구심과 하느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다른 거예요. 이거를 같은 거로 착각을 하면은 안 돼요. 분별이 안 되는 거죠. 경외하는 거와 귀신을 두려워하는 거는 다른 거예요. 두려워하는 건 경외하는 게 아니에요. 경외하는 거는 하느님이 있다고 믿는 겁니까? 없다고 믿는 겁니까? 하느님이 있다고 믿는 거예요. 있는데 경외하는 거예요. 하느님이 있다면은 두려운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하느님 공부를 안 한 사람들이죠. 아까 얘기했던 총리불명이에요. 하느님에 대한 이치가 밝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하느님이 뭔지, 하느님과 귀신 이런 것 개념들이 막 홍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이 격물치지 공부, 총리 이런 것들을 꾸준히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공부를 충분히 한 사람들은 미신에 사로잡히고 이런 걸 안 하죠. 오늘날 현대인들이 지금 사이비 종교에 굉장히 많이 시달리고 지금 사이비 종교들이 창궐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 초등학교 때부터 정상적인 종교 교육, 정신 교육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하잖아요.
그런 거 안 하고 뭐 가르치죠? 영어 가르치고 코딩 가르치고 수학 가르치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종교관이나 정, 정신 이런 것들이 엉망이죠. 그 속을 이제 사이비 종교들이 패, 헤집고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세 가지 중요한 걸 얘기한 총리불, 총리. 첫째가 총리, 둘째가 기충, 셋째가 경. 이 세 가지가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 네 번째, 이천 불흥지행에 과염려할세 파도 흉용하니 주중지인이 개경악 실조로되 독 이천은 응연부동 이러시니. 이천이 불흥지행에 불흥으로 가는데, 가는 게 이제 여기서는 유배 가는 거죠. 과염려할세, 염려를 지나가는데, 그 사십팔 번의 염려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서 삼협, 중국의 유명한 댐 중에 하나가 삼협댐이죠. 지금 이 당시는 댐이 없죠. 물살이 엄청나게 셌다는 거죠. 그 지역을 특히 염려라고 하는데, 물살이 센 염려를 지나가는데 파도 흉용하니, 파도가 막 이느니 주중지인이 그 나룻배에 탄 사람이 개 경악 실조, 경악하면서 실조, 잡은 것을 다 놓쳐. 그런데 독 이천은, 오직 이천은 응현부동, 응현. 응자가 응집할 응자죠. 여기서는 뭐 태연히 움직임이 없었다. 안상에 유초자 려성문할. 그런데 그 해안가에서, 여기서 해안가는 아니고 뭐죠? 강가에서, 강 안에서 유초자, 나무를 하던 자가 여성, 사나운 소리로, 큰 소리로 묻기를 사거여사야, 사거여사, 달거여사. 사, 사는 여기서는 목숨을 버리려고 하는 것인가? 달거여사, 도리를 통달하여 이러한 것인가? 목숨을 버릴 장정으로 여사, 이와 같은, 이렇게 태연하게 있는가? 여사는 이제 태연하게 있는 거죠. 달거여사, 도리를 통달해서 이와 같은 것인가? 하고 물었다는 거죠. 욕답지 주 이행이라. 이천 선생이 답하려고 했는데 배가 이미 갔다. 뭐겠습니까? 사거여사야 달거여사. <laughs> 이천 선생이 답을 하려고 했는데 어떤 답을 하려고 그랬을까요? 도리를 통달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왜 도리를 통달하면 이렇게 위급한 상황인데도 전혀 동요가 되지 않을까요?
도리를 통달했다는 얘기는 이 우주 자연의 이치를 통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주 자연의 이치를 통달했다는 얘기는 우리가 어떻게 태어났고 죽으면 어디로 간다는 걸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어날 수밖에 없죠. 태어나지 못하다면은 도리를 통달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쨌든 성리학이 말이죠. 이 정명도, 정이천, 정자에 이르러서 <clears throat> 유학이라는 학문이 하나의 지식의 학문으로 많이 해서 벼슬을 하는 학문, 과거 시험 보는 학문, 이런 식으로 많이 이해가 됐다가 요 주렴계, 정명도, 정이천 요 선생들을 거치면서 학문이 도리를 통달하는 학문으로 변화된 거죠. 그거를 이제 최대한 집대성 하신 분이 주자고, 그 학문의 갈래가 지금 우리 조선에 오백 년을 운용했던 것이고, 그게 이제 오늘날 어떻게 현대에서 되살아날 수 있는지 최대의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우활. 또 말씀하시기를 고인은 유, 이게 읍자죠?
버릴 연자 아니야?
연자인가요? 한자로 한번 찾아봐 주세요. 그 다음에는 운이죠. 운명자. 연구 운명자.
버릴 연자.
네?
버릴 연자 아니에요?
버릴 연자요?
네.
네. 연구 운명자. 몸을 버리고 목숨을 버린 자가 옛날에는 있었다는 거예요. 약 불실견득이면 만약에 실제로 봐서 얻은 게 없다면, 즉 오능여찰이요. 어떻게 자기 몸을 버리고 목숨을 버릴 수 있겠는가? 수시 실견득 생불중어의 생불안어 사야라. 반드시 수시, 반드시 실제로 삶이 의보다 중하지 않다. 삶이 죽음보다 편안하지 않다. 라는 것을 실제로 봐서 얻은 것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고로 이런 사람들은 살신성인하나니, 자기 몸을 죽여서 인을 완성하나니 지시성취 일계시이라. 단지 하나의 옳음을 성취하는 것일 뿐이다. 어, 옛날에 뭐 이렇게 몸을 던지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죠. 많았죠. 특히 지금 어, 교황 돌아가셨는데 우리 한국에 순교 성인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의, 죽은 후의 세계, 인, 의와 인에 대해서 확실하게 앎이 없으면은 이렇게 죽을 수가 없죠. 살려고 하죠. 비굴하게라도 살아야 된다. 이거 주장하는 사람들은 인과 의를 제대로 보지 못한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거를 좀 상상하기가 어렵죠. 죽음을 불사하고 의리와 살신성인을 위해서 죽음을 불사한다. 상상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 마음의 세계, 정신의 세계의 깊이가 무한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마음의 깊이 세계가 그 얕은 것에 지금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살신성인이라는 말 공자가 하셨는데 이런 말들이 실감이 와 닿질 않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요, 삼일운동 때 유관순 열사하고 같이 만세 독립운동을 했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옆에서 죽어나가는 사람들을 봤다. 이럴 때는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광주 사태 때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이런 평온한 상태에서 항상 살다 보니까 그런 세계를 상상을 할 수 없는 벽이, 벽이 쳐져 있는 거예요. 요 인과 의, 살신성인, 이런 얘기들에서 벽이 쳐져 있어요, 우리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다음부터는 백팔십 쪽 육, 육 번부터 하겠습니다.
아, 예.